보풀 제거의 신세계, 어떤 보풀 제거기가 진짜 효과적일까? 세탁소 수준의 보풀 제거가 필요하신가요? 이제 어두운 곳에서도 문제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. 한경희 프리미엄 LED 보풀 제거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육중날을 탑재하여 세탁소처럼 완벽하게 보풀을 제거하며 LED 조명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매끄러운 옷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사용자들은 LED 조명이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 미세한 보풀까지 쉽게 제거할 수 있게 해준다고 극찬했습니다. 게다가 유선과 무선 모두 사용이 가능하여 편리함까지 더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완벽한 옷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옷에 생긴 보풀, 매번 손으로 제거하기 힘드시죠? 이제는 끌리젠 보풀 제거기 충전식 육중날 프리미엄으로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로 쉽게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육중날이 어떤 보풀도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해드립니다. 번거로웠던 수작업은 이제 그만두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특히 니트나 아기 이불에 생긴 보풀이 깔끔하게 없어진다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효율적이고 편리한 사용감 직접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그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옷에 붙어있는 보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가요? 이제 메이드조이 보풀 제거기 엠엑스 이백으로 쉽고 빠르게 해결해보세요. 이 제품은 육중날을 장착하여 강력한 보풀 제거 성능을 자랑합니다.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성가셨던 보풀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, 그리고 편리한 사용법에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. 특히 겨울철 니트 관리에 탁월하여 세탁소에 가지 않고도 옷을 새 것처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메이드조이 엠엑스 이백으로 매일 새 옷을 입는 기분을 누려보세요.